안녕하세요. 덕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칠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. 날씨가 어, 하늘에서 진짜 금방이라도 소나기가 때려 부을 것 같은, 이제는 소나기가 주룩주룩이 아니고 그냥 갖다 퍼붓는 <laughs> 퍼부을 것 같은, 아이고 막 당하고 나니까 그렇게 말이 나오네요. 음, 퍼부을 것 같은 날씨입니다. 캄캄해지고 있는데요. 아침에 뭐 구름 사이로 해가 조금 났다가 들어갔다가 음, 그렇게 하더라고요. 온, 이, 저 위에 중부지방이나 이런 쪽은 비가 많이 온다고 예보가 나오긴 했었던데, 아, 이거 제가 데려올 때는 이 아이가 파스텔 철화라고 데려왔습니다. 파스텔 철화가 맞는지 제가 뭐 확실하게 모르겠는데요. 그냥 파스텔 철화, 응, 라고 데려온 아이야. 이 아이도 철화를 데려왔는데 이 아이들이 여름을 지내기가 힘듭니다. 말리면 목대가 말라서 가버리고, 또, 어, 물을 주면 물러서 가버리고, 아, 조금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이래 소복하게 막 이래 자라는 아이들이 이뻐서 또 적심을 해서 또 따로 이렇게, 음, 그 한, 이 화분을 꽉 채운 모습이 또 예뻐서 이렇게 키웁니다. 이 애들 뭐, 어, 이렇게 작은 아이들 일 년 만에 이렇게 화분에 꽉 차버려요. 쌩얼이 중간중간 터진 게 예쁘죠? 코사지처럼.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이, 엊그제 물, 무너져 내린 긴잎적성 앙상하게 이 아이만 남았습니다. 이 아이들도 지금 목대가 괜찮은지 제가 자꾸 보고 있는데, 음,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이 아이들도 목대를 내가 너무 말렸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아이들 눈에 잘 안, 안 보이는 자리에 둬서 이 약간 목대가 물렀을 수도 있어요. 나중에 이걸 적심을 해서 말려갖고 다시 뿌리를 내야겠습니다. 요 아이들은 엘크원 철화들이고요. 요 아이는 파피스로즈 철화가 무너져서 제가 여기에 따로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 뿌리 잘 내렸습니다. 이제 조금 다져야 되겠고요. 베이비핑거, 여름을 지내기 힘든 베이비핑거, 제가 또 요 시원한 자리에 데려와서 관리를 하고 있죠. 날씨가 진짜 어제 아래는 이, 이 선풍기가 춥더라고. 문을 열어놓고 자도 추울 정도로 날씨가 선선하더니 이렇게 베이비핑거가 요 끝에 <laughs> 이렇게 물을 들여줬습니다. 신기하죠? <laughs> 저희 집에 신발, 신발 화분에다 심어 놓은 잇꽂이들. 이 아이는 자기 혼자서 이렇게 멀대처럼 키가 쭉 커버렸다니까. 석연화, 석연화랑 이렇게 신발 화분에 심어 놓은 아이들 예쁘죠? 음, 아기들. 요게 지금 음, 그, 그 릴리패드를 여기다 심어 두었는데 요 아이가 요 자리에서, 어, 심어 놓으니까 제법 예쁩니다.
음, 이거는 럴리폴리, 아니, 아니, 옐로우 멜로우, 옐로우 멜로우. 제가 입장 정리를 하고 조금, 음, 다져진 게 키웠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다진 모습으로 자라주고 있고요. 나중에 저기 옐로우 멜로우랑, 어, 합식을 해서 키워야겠습니다. 이거는 프리티. 이 꽃이 정말 잘 되고 막, 음, 순둥하니 그냥 목대로 키우기에 좋은 프리티. 음, 이제는 이런 목대가 약간 버겁네. <laughs> 옛날에는 이런 목대 이루는 게 너무 멋있어서 제가, 어, 진짜 좋아했는데 점점 점점 이 목대를 이루고 있는 아이들이 버겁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는 몰게임 예쁘죠. 아, 근데 금, 금기를 갖고 있는 엘크혼금, 이런 아이들이 요 자리에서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예쁜 아이들. 그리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날씨가 엄청 더워서 이게 습합니다. 굉장히 습해요 지금. 습해서 아, 애들 너무 목말라 해서 제가 라울하고 이런 아이들한테 물을 한 바가지씩 부어줬습니다. 워낙 이 아이들이 군생이라서 한 바가지라도 저그들한테 들어가는 물은, 어, 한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한, 한 바가지 푹 부어줬습니다. <laughs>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아마 들이치는 비를 조금 먹었을 거예요. 그래도 화분이 금방, 어, 바람이 좋으니까 마르고요. 크리스티 뷰티들을 요쪽에 <laughs> 난간에다가 오는 비 실컷 맞으라고 저렇게 뒀습니다. 뭐, 뭐, 어, 비 맞고 막 물러가면 물러내리면 물러내리고, 저 애는 근데 희한하게 물러내리지도 않습니다. 음, 뿌리를 못 내리면서도 물을 계속, 어, 어, 게, 물 계속 먹고 자라게 해도 또 물음이 와서 가지도 않아. 음, 조금 희한한 아이들이죠. <laughs> 알사탕들 이꼬지. 에이, 여기도 여기도 알가, 알사탕 이런 걸 제가 좋아해가지고 라울이나 알사탕 같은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이 아이들이 참 까다로워서 키우기가 힘든데 또 잇꽂이도 잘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잇꽂이 하는 재미가 쏠쏠한 알사탕들. 요거는 레드베리 <laughs> 레드베리고요. 요거는 홍옥, 홍옥이라는 아이. 요 아이는 이름을 못 찾습니다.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제가 요거 요만한 거 하나 데려와서 이렇게 심어 놓았더니 이렇게 잘, 어, 번식을 잘 하네요. 바닐라비스 보세요. 음, 이런 데 심어 놓은 바닐라비스는 자구까지 이렇게 키워가면서 뭐 얼굴 자체가 싱싱합니다. 건강하다는 게 느껴지는데 이 아이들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, 어, 이 아이가 바닐라비스 잇꽂이에서 나온 아이인데 어떻게 이런 얼굴이 나오는지 몰라. 완전 다르죠. 음, 바닐라비스도 결과적으로 모주가, 음, 다른 데서, 어, 접을 붙여서 나왔다는, 어, 결론이 날 거, 나는 것 같아요. 애들이 얼굴이 약간 뭐지 이거? 이렇게 <laughs> 생각할 정도의 얼굴이 나옵니다.
여기에 잇꽂이로 자라는 바닐라비스는 정말 바닐라비스처럼 나와요. 얘들은 자구거든. 자구인데 이 바닐라비스 맞나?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음, 아 진짜 요거는 여기 블루드래곤, 블루드래곤도 굉장히 더위에 약하고 창이라 해도 이 아이들은 어, 더위에 굉장히 약합니다. 그래서 이 바깥에 처음부터 여기서 키운다고 했죠. 이 스펙트리아 철화 통판으로 이루어져서 요 아이는 정말 수형도 마음에 듭니다. 수형도 마음에 들고 이게 심은 지가 어, 보자. 이게 심은 지가 음, 날짜가 없습니다. 날짜가 없는데 제가 거의 일, 이래 작은 거는 일 년에 한 번씩은 하거든요. 음, 물이 들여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. 이거는 모닝듀, 요 아이도 모닝듀입니다. 모닝듀. 모닝듀를 어, 조금이 데려왔는데 자구가 많이 나왔어요. 자구가 여러 개 나와서 예쁜 화분을 이루고 있는 모닝듀라는 아이. 하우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하우스 안은 제가 어제 저녁에 요 아이들 어, 물을 조금씩 줬습니다. 잠시만요. 저녁에 너무 쪼글거리는 것 같아서 제가 물조리로 어, 조금씩 둘러줬거든요. 아, 너무 쪼글거려, 너무 쪼글거려, 너무 쪼글거려서 볼 수가 없어요. 그래갖고 물로, 물을 이제 조금씩 얹어 주었더니 애들이 얼굴이 조금 피네요. 아르제도 너무 쪼글쪼글, 그 진짜 탄력 강도 이 말라 비틀어진다 할 정도로 애들이 쪼글쪼글 말라서 어, 어제 요 아이도 저면을 조금 했고요. 도테랑 음, 아, 치와와 <laughs> 레이블리 요 아이도 어제 어, 저면으로 약간의 물관수를 했습니다. 어, 물에다 딱 담궈서 하나 둘 셋 넷 열 가지 세면서 금방 끌어올렸어요. 이거 여기 둥근잎 비치 후리대랑 여기 아 이거 뭐, 뭐지? 음 잠시만요. 음. 줄리아나 <laughs> 줄리아나 요 아이도 제가 잎장 정리를 해주고 나서 물을 한 번도 안 줬거든. 했더니 너무 쪼글거려서 어제 저면으로 했, 저면을 했더니 아이가 통통 아니, 잎장에 탄력이 생겼습니다. 아르제도 제가 어제 저면을 좀 했죠. 아르제도 아 이래 무, 무거워지면서 예쁩니다. 음, 제가 원하는 어, 그런 걸로 자라고 있고요. 수연도 아, 이 아이들도 지금 잠에 들어 있다라고 해도 얼굴이 지저분해지지는 않는데 너무 쪼글거리더라고. 여기 파이어볼 철화도 그렇고요. 어제 물 관수를 제법 위에서 물을 줬습니다. 여기 이게 실루엣도 그렇고 여기 모닝듀 요 아이도 잎장 정리, 아, 하엽 정리하고 잎장 정리를 같이 해주면서 물관수를 좀 했어요. 구슬을 기도 <coughs> 어제 물을 좀 줬습니다. <coughs> 오늘 한 이틀 삼 일 동안 계속 날이 흐려요. 비가 온다고 되어, 비가 오기도 하고 날도 흐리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쪼글거리는 아이들 <coughs> 강한 햇빛은 보지 않으니까 조금씩의 물관수를 하면서 키워보려고 합니다. 아, 그 아직까지 여름 지나, 여름이 이, 지, 진짜 여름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이 벌써부터 이렇게 쪼글쪼글거리면 아, 여름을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물관수를 조금씩, 그게 한 반물 정도, 삼분의 일 정도 준다는 생각으로 뿌리만 적셔주는, 이게 목축임을 해준다는 정도의, 어, 그런 물관수를 했답니다. 음, 비가 많이 온다고 또 장마철이고 이래서 어, 물 주는 게 조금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너무 말라뜨리는 것도 나중에 가을이 되면 아이들이 다시 깨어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, 또 깨어날만 하면은 애들 입, 입장도 다져줘야 되는데 뿌리 자체가 안 나기 때문에, 뿌리 자체가 회복이 안 되면, 어, 그런 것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살짝 살짝 물을 주는 듯 만 듯 <laughs> 잎장까지 가지도 안 하고 뿌리 정도에서만 끝날 정도의 물관수는 하면서 키웁니다. 저는요. 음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